2025년 상반기 국내 ETF TOP 7까지 수익률 1위부터 7위까지 알아볼까요? 7위 ACE 원자력 테마딥서치 에이스 자산운용. 원자력 산업의 핵심 기업에 집중 투자한 ETF. 시작가 16,950원, 종료가 33,675원. 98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약 198만원. 6위 TIGER 200 중공업 미래에셋자산운용. 국내 대형 중공업주만 모아놓은 산업형 ETF. 시작가 5,580원, 종료가 11,190원. 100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딱 200만원. 5위 HANARO 원자력 iSelect NH투자증권. 원자력 관련 우량주를 선별해 운용하는 테마형 ETF. 시작가 17,240원, 종료가 37,490원. 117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약 217만원. 4위 SOL K방산 신한자산운용. 국내 방위산업 주요 기업에 집중 투자한 방산 ETF. 시작가 17,030원, 종료가 23,410원. 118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약 218만원. 3위 PLUS 한화그룹주 한화자산운용. 한화그룹 계열사만 모아 편입한 그룹형 ETF. 시작가 10,505원, 종료가 23,065원. 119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약 219만원. 2위 TIGER K방산 N우주 미래에셋자산운용. 방산과 우주항공주를 동시에 잡은 테마형 ETF. 시작가 11,485원, 종료가 29,260원. 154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약 254만원. 1위 PLUS K방산 한화자산운용. 국내 방위산업 대표주에 집중 투자한 방산 특화 ETF. 시작가 18,810원, 종료가 48,350원. 157% 상승. 100만원 투자 시 약 257만원. ETF는 여러 종목에 분산 투자하면서도 비교적 낮은 비용으로 투자 가능하고 주식처럼 자유롭게 사고팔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배당률이 높은 ETF도 있으니 잘 살펴보고 성투하세요.